안녕하세요, 반터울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코어키퍼라는 플레이어인데요. 나온지 출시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는 뭐 테라리아에서도 몹보단 솔직히 땅을 많이 캤고 뭐 마크, 뭐 기타 등등 노가다 이런 거 부분이 있어서 취향이 맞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얼리 액세스가 끝나면 가격이 오를 것 같아서도 이유가 있었어요. 13,000원인데 10% 할인을 했었을 때 사가지고 아직까지 하나 모르겠는데 12,000대를 샀고 플레이 타임은 지금 100시간이 좀 넘어가고 있는데 물론 혼자서 하고 있는데다가 켜놓고 잠들거나 밥 먹거나 이래가지고 시간을 그런 걸 한 3, 4일 정도 빼준다 치면 한 60, 70시간 정도 그냥 노가다를 했습니다. 지금 보스 스캐너를 제가 잠깐 이거 보스를 잡았나 내가? 트레이드용 그냥 코드가 혹시 알리기는 좀 그럴까봐 따로 만들었는데 30슬롯이 있고 캐릭터도 30슬롯이 있는데 아무튼간에 제가 오늘 보여줄 것은 그냥 제가 사람마다 유저마다 뭐 멀티 하시는 분들은 뭐 폭탄으로 티키타카를 하면서 잡는 분들이 있고 뭐 사람마다 스타일은 다 달라요. 다만 저는 원래 트러블 할 때도 꼼수 뭐 뻘짓 이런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안전성 플레이를 했는데요. 일단 보스 스캐너를 써봅시다. 얘는 어차피 쓸 필요는 없긴 해요 사실. 왜냐면은 그냥 동네 한 바퀴를 도시는 분이니까. 이거 하고 이거 소환 체크하고. 근데 사실 저 처음에 저거 솔플 잡을 때 저 지렁이 부분 그 영문 위키 딴 데서 뭐 받았는데 뭐 그 위키에서는 저 보스를 잡으려면은 함정이 있으면 쉽고 팁으로는 함정을 잡을 때 한 40개가 필요하다 해가지고 저는 그 당시에 50개를 만들어서 깔았어요. 근데 50개를 까니까 한 4분의 3 정도가 달고 거의 그 갑자기 어그로가 딴 데 튀면서 결국 죽었다죠. 심지어 다른 보스나 이런 몹들은 만약에 뭐 햇불이라든가 이걸 뽀개도 사라지지 않, 그러니까 파괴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공중에 떠 있잖아요. 이렇게 아이템 그냥 버리듯이. 그것처럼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소멸시켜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눈물에 주석 50개는 날라버렸고, 그렇게 처음에는 첫 트는. 그래서 그 이유는 제가 흑화를 하는 바람에 주개를 무려 그 당시에 그 주석광석인가 철광석인가 153개를 캐서 150개의 트랩을 잔뜩 깐 다음에 남은 걸 체크해보니까 64개 정도만 파괴되고 실질적으로는 뭐 그렇더라고요. 또 음식 또 놓고 왔어 이번에. 원래 개인적으로는 폭탄 후추랑 그 파란 꽃을 애용하는데요. 허기는 별로 안 차는데 이게 달리기 속도랑 저 시야가 넓어지니까 그래서 좋아했어요. 왜냐면은 그거 끼고 대시 끼면은 진짜 빠르게 돌거든. 개인적으로. 새 월드를 파면서 파밍하고 나쁘진 않은 이유가 흙지형에 있는 2 곱하기 2 사이즈 거대한 버섯을 먹으면 체력이 25가 오르고, 그러니까 영구 체력이. 버섯 지역, 그러니까 애벌레 지역에 가가지고 상자방을 찾아보니까 제가 두 번을 본진에서 못 찾고 아직 못 찾아봤고, 다른 월드에서 파밍하기 위해서 캐다 보니까 상자방에서 애벌레인가 뭔가를 주는데 보라색 팀이었나? 그거 먹으면 영구 체력이 50 늘어나요. 그래서 지금 거대한 버섯 두 번인가 먹고, 두 번인가 한 번인가 먹고, 그 거대한 버섯 50씩 두 번 먹어서 지금 체력이 저 정도. 템발이. 지금 착용한 거는 농구 쪽 모자인데 하베스트 수확 능력 늘려준다 해서 그거 한다고 했고, 스트리머 보니까 뭔가 돕는다고 그 지금 장비로 100 곱하기 100을 한번 파보니까 한 2시간 걸리더라고요. 빡세긴 했지만 메꾸는 거는 그분들이 알아서 하시겠지. 아우, 좀 도는 데까지 가기 힘드니까 반디캠 역시 스킵. 자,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저분 저기 계시고 여기가 수평 정도니까 깔아보도록 하죠. 아야야요요요요요. 사실 음식 3개가 뭐 있었는데 실수로 휴지통에 갈아버렸어. 딴 거 갈다. 너무 외곽에 깔면은 안 밟히긴 하던데. 아무튼 어디 보니까 뭐 광기에 저거 하는 것도 있고. 맵 올 때까지 기다려 하겠습니다. 자, 지하철이 오고 있습니다. 디바우러 지하철 진입하고 있죠? 이거 맵을 그 횃불 그거랑 이속이랑 하면은 생각보다 순식간에 도는데, 횃불을 안. 자, 오십니다. 도르르르르 딱 한번 중간에 걸리고 오지게 딱 싸운 다음에 꾸앙. 짜잔! 피싱. 야, 근데 상자도 공격당하는 거였냐? 상자를 불러야 해서 함정에 가려서 보이질 않네.
뭐 주워 봅시다. 다냐? 아무튼 그렇고요. 이건 좀 재활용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웬만한 게임도 그렇긴 한데 유독 이 게임 할 때는 개인적으로는 과하게 챙겨가는 게 좋아요. 차라리. 처음에 50개 날렸었던 거 기억하면 지금 드릴이 있으니까 그나마 이걸 충동하고 놀고 있는 거지만, 사실 이 보스는 길이 입구가 있어요. 왜냐면 초보자분들은 이 벽을 뚫으려면 280의 그 광질 랩, 그러니까 광질 데미지가 필요한데, 제가 원퀘 찾는 게 아니면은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귀찮아서 길부터 일단 뚫어놓고 하려고 합니다. 요즘에 와서 아는 건데, 어떤 고인물이 그 방송 같은데 구경하다 보면은 알려주신 분들 보니까 횃불을 꽂으면 얘가 포탑을 쏠 때 이런 산성액을 떨구잖아요. 근데 횃불에 의해서 산성액이 안 깔린다고 합니다. 나중에 고쳐질지 모르겠지만요. 그런 공략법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걸 몰랐고 그냥 당돌하게 보스 잡고 남았던 애벌랜다. <clears throat> 트랩이랑 삽 가지고 싸웠어요. 그때 원거리가 머스킷 이쪽이 입구인가 본데 이렇게 입구가 있네요. 이 뒤가 막힌 거지? 안 막혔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삽을 까가지고 뒤에서 적이 못 오게, 이게 보스가 살짝 보일 정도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파주고, 그 전에 남은 트랩을, 물론 저 같은 경우는 트랩을 이렇게 딱 3개만 깔았어요. 그리고 뒤에서 머스킷을 계속 쐈죠. 그래도 좀 여분이 있으니까. 근데 이 방식은 뭔 차이냐면은 그게 있어요. 얘가 맞으면은 막 미니언 같은 거 보스 막 소환하잖아요. 애벌레 둥지 같은 거 만들어서.
둥지 같은 거 만드는데 그게 몹 우르르 막 몰려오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일단 길이 막혔으니까 애들이 못 오고 함정 밟으면서 죽어요. 근데 더 좋은 거, 살짝 더 떨어져서 원거리를 공격하면은 여기서 던지는 포탑이 안 떨어져요. 가까이 가면은 몹도 소환하고 최대, 이게 지금 소환되고 있죠? 이게 와요. 근데 이 포탄이 이렇게 해서 떨어진단 말이에요, 이쪽으로. 근데 좀 떨어지면은 얘네들이 안 오고, 아, 얘는 원래 안 오는 애들이구나. 안 오면서 안전하게 포탑도 안 떨어져요, 애초에. 이렇게 하면 횃불 꽂으면은 포탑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산성이 없어지지만 그래도 뭐 이것저것 주변 몹이랑 좀 싸워야 되긴 하잖아요. 물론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이런 꼼수를 했다. 애초에 이런 거 할 때 애벌레 하거나 외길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삽으로 땅을 파고 그 다음에 앞에 함정을 깔던지 아니면 그냥 때리던지. 한 칸 거리 정도는 검이 닿아요. 근접도 닿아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치고 빠지고, 나무다리를 많이 사용했죠. 왜냐면은 일반 땅은 우클릭을 삽을 해도 좀 시간이 걸려요. 살짝. 정 급할 때는 못 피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미리 길을 뚫어놓고 나무다리를 해놓으면 나무다리는 우클릭하면 한 방에 캐지거든요. 그런 식으로 작업도 하고, 평상시에 뭐 집에 있거나 이러면은 그냥 그러고 있었죠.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더 시간은 걸리긴 했을 거예요. 얘는 공속이 빠르거든요. 독침 날리는 거라서 1.7인가 그런데 머스켓 0.5니까 이걸 이렇게 쐈을 경우 거의 3배 이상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겠죠. 대신에 조금 두세 배는 더 시간 걸릴 거예요. 이렇게 잡는데. 확인해보죠. 목걸이 하나 더 건졌네. 나중에 어떤 분 더 챙겨드리거나 해야지. 아무튼 이상으로 반터울프고요. 저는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꼼수 부려서 잡았어요. 함정으로 잡고 땅 파서 애들 못 오게 하고, 나중 지역에서도 그 Mold 지역인가? 거기 MOLD? 그쪽 지역이 있는데 거기 땅 지형 자체가 스택이 쌓여요. 풀로 스택이 쌓이면은 10개였나 15개였나 쌓이면은 75 이동 속도가 저하되는데 엄청 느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다 일일이 땅 까면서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했던 거죠. 저는 플레이를 예를 들어서 여기는 왜 안 까지나? 메인 땅이라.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까고 이런 식으로 해서 플레이하면은, 그러니까 한 칸 정도는 더 까지잖아요. 이런 식으로 하고 나무 이렇게 깔고 또 여기 삽 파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차근차근 해서 그 진영을 거의 장악을 했어. 잠깐 맵으로 살짝 보여주면 그 지역으로 가기 전에 열차 한번 타보도록 하죠. 대시로 뛰어니까 이게 무슨 몇각형 이런 식으로 좀 꺾여서 가더라고요. 완전 둥글게 돌진 않고. 오히려 그 더트 지역이었나 그런 데는 막 세밀하게 그 버스 찾겠다고 생쇼하느라고 찾아가지고 다 파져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세밀하게 캐져 있진 않아요. 왜냐면은 다른 월드는 지금 최고 장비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, 그러니까 곡괭이나 이런 게, 아니 더 좋은 전설 곡괭이 있다고 그러던데 아무튼 들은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그냥 그런 식으로 해서 아까 말했던 몰드 지역에 그 디버프 걸린 거, 처음에 저 여기 있는 몹을 잡으면서 얘네들 리젠 속도가 되게 빨라요. 잡았다 싶으면 뒤에서 막 젠되고 그래가지고 이게 다 나무 바닥이거든요. 보여드릴 건데, 저도 이 몹 잡다 보면은 여기 지역에서 나오는 그 저 몰드 지역 저주 걸리는 거, 디버프 걸리는 거 면역 효과 있는 게 있긴 있어요. 근데 전 아무튼 간에 그거 나오기 전까지는 나무 바닥으로 메꿔서 젠을 제거해버렸습니다. 이게 다 그 짓이에요, 인간. 땅을 몰드 그 연기 나오는 땅 그 디버프를 없애려고 하나 파고 설치하고 몹도 잡아야 되고 설치하고 몹도 잡아야 되고 설치해야 되고 몹도 잡아야 되고 설치하고, 이거를 아주 그냥 와, 여기 싹 밀었어. 이렇게 싹 밀고 여기도 밀었고 밀고. 근데 여기 젠이 빨라서 그 무기 숙련도 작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지역은 어느 정도는 좀 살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몰드 면역 그거 악세 있거든요. 이거 이 두 개 끼우면은 디버프가 안 걸려요. 여기 딱 살짝 밟아보면은 7%잖아요. 스택 하나로. 스택이 10인가 그렇게 걸리면은 장난 아니에요. 이속 엄청 느려. 얘도 그런데 원래 이 게임 자체가 데미지가 다 세신데 촉수 같은 거 진짜 한 대 잘못 맞으면 너무 아파. 아무튼 이렇게 꼼수로 플레이하는 방법, 안전하게 그냥 혼자서 플레이할 때 이렇게 플레이했습니다. 저는.
이상으로 반터울프고요. 처음 영상도 21분인가 그랬는데 목소리 마이크 이슈 때문에 하도 안 썼더니 이 게임 하면서 본의 아니게 게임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 배고파서 시간을 보면 시간이 막 훅 지나고, 아, 쟤 너무 미워. 가끔 숲으로 숨어있어. 그러면 끝. 다음에 혹시 뭐 드릴을 작업하는데 그거 한번 심어놓으면은 8개 다 돌렸을 때 한 4, 5시간? 6시간? 그 정도 걸리거든요. 다 캐는데. 그거 또 은근히 드릴 소리가 좋아서 ASMR 같이 약간 1시간짜리로 한번 찍어도 통과 한번 해보겠어요. 그러면은 좋은 하루, 좋은 주말, 좋은 한 주, 뭐 한 해 아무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반털프였습니다를 몇 번 했을까요? 끝!